교구장 주교님께서는 당신의 사목교서를 통해서 통합사목이라고 하는 개념의 중심을 잡으셨습니다. 먼저 통합협력사목입니다. 통합사목이라고 교구장 주교님께서는 쓰셨는데 요즘에는 이 용어를 솔직히 말하면 잘 쓰지 않는 편입니다. 그 자료를 읽어보시면 통합사목 내지는 혹은 협력사목이라고 우리가 첫 이 개념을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른 거는 뭐를 함께 한다는 건가, 무엇을 함께 하지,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단순히 함께 모여 공동으로 무엇을 조성한다고 하는 기능적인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혹은 너는 이거 하고 나는 이거 해서 한자리 합쳐놓자 하는 수렴적인 개념도 아니라는 겁니다. 조금 용어가 어렵기는 해도 일단은 이러한 차원의 개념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교회의 존립 목적인 지상의 하느님 나라 구현을 위해서 신앙 공동체의 유기적 재활과 성장이라고 하는 키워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는 이미 설립이 되어 왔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공동체가 무너지기도 하고 쇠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다시 한번 힘을 얻어서 재활할 수 있고 또 문제가 없는 공동체라 하더라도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조금씩 성장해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재활과 성장이라고 하는 두 가지 키워드, 바로 이것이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통합 내지는 협력 사목의 본 의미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말해 교회 공동체 자체를 단순히 조직으로만 묶어두지 않고 우리 인간의 몸처럼 생명체처럼 숨쉬고 성장하고 활동하는 유기체로 보는 신학적 관점에서 비롯됩니다. 18세기 후반에 가장 이렇게 사회적으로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던 시대사조가 뭐였냐면 계몽주의였어요. 계몽주의는 신본주의 사상을 인본주의 사상으로 바꿔놨던 아주 그 당시에 당대에는 아주 큰 사조였죠.
인간의 이성과 합리를 내세웠어요. 그런데 이것이 18세기 후반을 넘어가면서 시들해지기 시작합니다. 그 반동으로 새롭게 다시 한번 드러났던 사상이 뭐냐면 바로 낭만주의였어요. 낭만주의. 어디에 구속됨 없이 인간을 자유롭게 보는 거예요. 사회를 자유롭게 보는 겁니다. 거기에서 이야기하는 사회는 아까 얘기한 대로 기관이나 어떤 조직이 아니라 생명체와 같이 탄생하고 성장하고 쇠퇴하고 소멸하는 사회 유기체론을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사회 유기체론을 교회 영역에서 가장 먼저 빨리 수용했던 데가 어디냐면 독일의 바로 이제 튜빙엔 학파라고 있습니다. 그것을 신학 안으로 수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그리스도교 교회론을 이야기할 때 교계 제도 플러스 바로 이렇게 우리의 몸과 같은 생명체와 같은 유기체 사상의 교회론을 주장하기에 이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나온 사상의 가장 굵직한 맥락은 뭐냐? 바로 그리스도의 몸 교회론이에요. 이것이 나중에 한층 발전해서 하느님의 백성 교회론이 됐고 제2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이 두 가지 사상을 적극적으로 수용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신앙 공동체 혹은 그리스도교 교회론 공동체관은 바로 유기체적 공동체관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게 이제 사상적 배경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통합 사목이라고 잘 이야기하지 않고 보다 이거를 풀어서 얘기하자면 그 4페이지 보면 유기적 협력 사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그 이유는 신앙 공동체의 유기적 재활과 성장이라는 키워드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통합 사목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보다 구체적으로 유기적 협력 사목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자료 보시면 상보상생의 불균형이다. 신앙 공동체가 유기적으로 너와 나 사이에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돼 있는데 유기적인 소통이 잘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오는 결핍사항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교회의 오랜 전통과 질서에 따라서 수세기를 거쳐 전승된 교계 제도와 경신례의 예법이 우리 한국 신자들에게 굉장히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신앙생활 그러면 이코로 뭐가 되냐면 성사생활과 뭐예요? 전례생활이 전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거기에만 너무 오랫동안 안주해 있다 보니까 이거 외에는 마땅히 신앙생활이 뭘까라고 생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상호 유기적인 내구성, 좀 어려운 표현이긴 하지만 아까 얘기한 대로 유기적인 사목을 위해서 필요한 구성원들 간의 어떤 소통 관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러한 유기적 내구성은 오히려 신자들의 생활 깊숙이 뿌리를 내리지 못했기 때문에 제3자의 입장에서 보자면 전반적으로 불균형을 이룬 어정쩡한 모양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제도만큼 그 경중에 있어 가볍게 취급할 수 없는 공동체 내부의 형질, 소통 구조를 이야기하죠. 내부의 형질에 대한 사목적 인식 역시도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여기 보시면 그럼 도대체 그 공동체 내부적으로 살을 찌우는 데 필요한 그러면 요소가 무엇인가, 여기 제가 집약적으로 몇 마디 써왔는데, 오늘날 본당 사목은 교회의 유기적 공동체관에 비추어서 학자들에 의하면 크게 네 가지 건강지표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가 말씀의 증거생활, 마르띠리아, 희랍어로 마르띠리아, 전례적인 축제거행, 레이투르지아, 그 다음에 이웃섬김, 디아코니아. 이 세 가지 지표가 먼저 톱니바퀴처럼 상호 맞물려 원활히 돌아갈 때야 비로소 사도행전 2장 44절 이하에 보면 우리들이 이상적으로 늘 그리는 교회의 친교, 코이노니아죠. 친교 내지 친교적인 공동체의 모습을 비교적 가깝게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지표가 톱니바퀴가 어때요? 여러분들 그 시계 보면은 뒤에 뚜껑 딱 열어보면 초침 시계 보면은 작은 톱니바퀴, 큰 톱니바퀴가 상호 맞물려서 아주 원활하게 돌아갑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제가 이게 비유적으로 빗대서 하는 얘기예요. 톱니바퀴가 어느 것은 혼자만 돌고 있어요. 어느 것은 아예 돌지 않아요. 돈다 하더라도 맞물려 돌아가지 않고 제각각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상적으로 그리는 건강한 공동체, 형제 자매적인 친교 공동체는 말씀의 증거생활, 전례적인 축제거행, 이웃섬김이라고 하는 톱니바퀴가 상호 원활하게 맞물려 돌아갈 때야 비로소 그 속에서 친교 생활이 비로소 구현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허울 좋게 그냥 말마디 좋게 친교, 교회에서 친교 생활해야 된다. 친교적인 공동체를 만들어야 된다. 그 전제 조건은 바로 이 세 가지 건강지표가 선행적으로 이루어져야지 건강한 친교적인 공동체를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본당 사목을 오래 하신 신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 본당 스타일이 있어요. 이 본당 옮길 때마다 거기서 크게 벗어나지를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무슨 건강지표 뭐 이런 게 필요해. 그냥 내가 예전에 신자들하고 행복하고 잘했던 그 경험, 기억만을 가지고 본당을 임지를 옮길 때마다 이제 늘 그렇게 해오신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신부님들한테 억지로 이런 건 사실 강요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제 나중에 미래 사목을 위해서 이 네 가지 유기적 지표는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특별히 왜 그런가, 왜 그런가. 만약에 우리 본당에서는 오늘 금년에 1년짜리 성경 공부를 기획을 했어요. 그래서 유명한 강사도 초청하고 구역 반별로 이렇게 이제 성경 공부를 1년 동안 막 실시를 해요. 그래서 성경 경시대회에 나가서 입상도 하고, 이야, 우리 본당은 정말 잘 나가고 훌륭한 우수 본당이야. 과연 이렇게 자부할 수 있겠는가? 이 신부님이 사목하시는 본당은 이 네 가지 지표 중에 어디만 잘하는 거예요? 예, 말씀의 증거 생활. 말씀의 증거 생활. 나머지 전례는 그냥 대충대충, 혹은 지역사회와의 연대, 나눔, 사회적인 어떤 인식 이런 거는 전혀 관심 밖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본당에서 이것을 잘합니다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잘하긴 잘하지만 편중된 한두 가지 사목만 잘하는 거고 나머지는 무관심 속에 그냥 내쳐두는 거예요. 그러면 이 톱니바퀴만 돌아가겠죠. 다른 거는 멈춰서거나 돌아가더라도 아주 미약하게만 움직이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신앙 공동체가 활력을 얻기 위해서는 동반적으로 부족한 부분을 이 네 가지 지표가 구성원들에 의해서 유기적으로 협력하에 움직일 수 있도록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한두 가지 편중된 사목으로 인해서 한쪽만 발달하고 허약하고 처진 부분들은 계속 그 상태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말씀의 증거 생활이 됐던 전례가 됐던 이웃 섬김이 됐던 뭐가 하나 결핍이 생기고 정체가 되면 그건 그것만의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놓고 봤을 때 답보 상태에 빠지게 되어 있다. 그 다음 성장의 단계로 나아가야 되는데 한두 가지 결핍사항이 생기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공동체 성장이 지체가 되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공동체의 사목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상보상생, 서로 간에 보충해주고 서로 간에 살아남자는 거예요. 정리를 해보시면서 나는 이제까지 어떤 사목에 많이 좀 편중했었구나, 혹은 저 사목에 대해서는, 저 사목 분야에 대해서는 내가 아예 관심도 없었구나 하는 거를 좀 이렇게 되짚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동체의 유기적 성장 요소들은 그래서 계속 제가 반복해서 강조를 해드리는 거예요. 상호 교환과 연계, 곧 상보상생을 지향한다. 왜? 유기적 통합 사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기적이라는 이 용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공동체의 소위 자가진단이 비로소 가능해집니다. 예. 과연 우리 본당은 이제까지 건강한 공동체였는가? 앞으로 건강한 공동체로 자부할 수 있겠는가? 예. 그래서 먼저 이제 최소치 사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최소치 사목은 공동체 안팎에서 빚어진 편중된 사목으로 말미암아 상대적으로 가장 취약해진 사목 대상이나 사목 분야의 회생을 위해 공동체 구성원으로부터 우선적인 관심과 역량을 불러 모으는 운영 원리가 되겠습니다. 차동엽 신부님이 예전에 그런 비유를 들었습니다. 이 나무 판대기로 잇대 놓은 나무 물통에 어느 한 판때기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깨져버려요. 반토막이 났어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공동 우물에 가서 가장 물을 가득 담고 싶어도 어느 수치 이상을 담지 못하잖아요. 어디까지죠? 짧아진 그 나무 판대기 그 이상의 물은 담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가득 담고 싶어도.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물을 가장 가득 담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쉽죠. 그 깨진 부분을 떼어내고, 일정한 똑같은 길이의 나무 판대기를 다시 한번 거기다 잇대서 붙여놔야지만 다음에 물을 길러갈 때 가득 담을 수가 있어요. 공동체 안에서도 분명히 이 나무 판대기와 같이 여러 가지, 그것이 계층이든 연령이든 혹은 조직이든 위원회든 분과든 소공동체든 어느 한두 가지는 분명히 취약해진 사목의 어떤 영역들이 있어요. 마치 또 그 깨져버린 나무 판대기처럼. 그런데 그것을 그대로 방치를 해두면 아무리 많은 은총의 수치를, 신앙 공동체를 그 물 양동이로 비유하자면 아무리 가득 그 은총에 그 물을 담고 싶어도 가장 취약해진 사목의 영역 그 이상을 넘지 못한다는 거예요. 차동현 신부님 비유에 의하면. 그러면 공동체 사목에서 가장 시급한 건 뭐냐? 잘 되는 분과 단체 혹은 계층이나 연령을 더 성장시켜 주기 위해서 예산을 투여하고 거기에다가 그냥 전량 소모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취약해진 부분을 재활할 수 있도록 구성원들 모두가 역량을 집중시키는 것, 그것이 제1차적인 과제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정상적인 궤도에 올려놔야 비로소 그 다음 최대치 사목의 그 단계로 옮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최소치 사목은 다시 풀어 얘기하면 가장 허약해진, 가장 병이 든 사목의 분야를 가장 먼저 집중적으로 돌보자 하는 게 바로 최소치 사목의 운영 원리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이것이 어느 정도 90점 이상을 바라질 않아요. 그냥 평균치 정도만 돼도 아주 좋습니다. 안정된 평균치의 사목이 바탕이 돼야 비로소 두 번째 실천 원리인 최대치 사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최대치 사목은 안정된 최소치 사목의 그 전제하에 이제 공동체가 고유하게 선사받은 다양한 은사를 십분 발휘하는 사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때부터 이제 소위 브랜드 사목이 가능한 겁니다. 최대치 사목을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최소치 사목의 안정된 바탕으로 구현 가능한 최대치 사목은 본당마다 고유한 신앙의 자산들을 발굴하여 확장시킬 수 있는 소위 브랜드 사목에 가깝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지속적인 공동체 건설을 위해서는 앞서 살펴본 공동체의 유기적 모델, 그러니까 최소치 사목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유기적 특성이 어디까지나 성장을 위한 최소한의 약속이라면 이제 잘 다져진 상호 유대의 기초 위에 개개인과 공동체가 선사받은 고유하고 다양한 은사들을 십분 발휘할 때입니다. 제가 우리 신학생들한테도 그렇고 본당에 교육 나갈 때도 신자들에게 단도직입으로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은사 받으셨습니까? 그랬더니 우리 신학생도 자신이 받은 은사를 잘 이야기를 못해요. 신부님, 제가 무슨 은사를 받습니까? 성령 기도에도 안, 성령 세미나도 안 했는데. 세례받은 모든 신자는 성령으로부터 신앙의 선물을 받게 돼 있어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까지 앓던 그러니까 잘 몰라요. 세례명은 받았지만 자신의 영적 자산에 대해서 이야기해달라 그러면은 쉽게 입을 열지 못합니다. 그냥 신앙생활 이후로 아까 얘기한 대로 전례생활 플러스 성사생활이 전부인 것으로 우리 부모님 세대 역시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세례 때 혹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느님께서 공동체 전체의 성장을 위해서 나에게 주신 혹은 공동체 전체에게 주신 고유한 선물이 있어요. 또 신앙 본당마다 고유한 본당이 그 지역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느님께서 베푸신 선물들이 있어요. 그거를 발굴해내야만 된다. 이제까지 전례나 성사 위주로 본당 사목을 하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신자들의 은사 개발은 우리가 많이 유예하고 무관심 속에 이것을 묻어놓은 면이 많습니다. 사제 양성과 거의 비등할 정도로 본당에서는 신자들의 은사 개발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선사받은 고유하고 다양한 은사를 이 최대치 사목은 10분 발휘할 때야 비로소 이 최대치 사목, 브랜드 사목이 비로소 가능합니다. 이와 같은 두 실천적 운영 원리는 일선 사목에서 반드시 연동되어야 공동체 성장의 시너지 효과를 얻습니다. 최소치 사목과 최대치 사목의 운영 원리상 양자의 조화를 통해 안정된 사목의 바탕 위에서 신자들의 영적인 역량을 지속적으로 발굴해내는 일련의 노력들이 상호 뒷받침되어야 본당은 살아있는 유기체로서의 제 기능과 역할을 십분 발휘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렇게 우리 교회의 현실을 놓고 봤을 때 최대치 사목과 최소치 사목, 최대치 사목까지도 사실 가기가 굉장히 버거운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소치 사목, 허약한 지체에 해당되는 사목 분야가 한두 가지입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 너무나 많아요. 그거를 평균치의 정상화 궤도를 올리기까지도 지금 버거운 현실인데 어떻게 브랜드 사목에 해당되는 고유한 은사개발, 최대치 사목을 어떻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여기 몇 가지 써놨는데, 냉담을 가중시키고 공동체의 신앙의식을 저하시키는 젊은 세대의 신앙 이탈, 1인 가구의 증가에 따른 신앙 입문의 난항, 인구 절벽 시대와 인공지능 시대를 맞는 종교생활의 변수, 성직 및 수도 성소자의 급감, 신앙 연령의 노령화와 장기화 등 정량적인 몇 가지 지표만으로도 우리 본당 사목의 전망은 어둡기만 합니다. 교회가 사목의 포만감을 누릴 사이도 없이 이렇게 문제투성이로 밀고 들어와 산적해 있는 신앙의 난제들로부터 정상적인 회복세를 이어갈 때까지 최소치 사목의 정상화에만 골몰하며 악전고투해야 하는 상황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그렇다고 최소치 사목에만 우리가 발이 묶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기 위해서 혹은 때로는 발이 묶여서 허둥된다 하더라도 동시에 병행해서 최대치 사목에 대한 관심과 투자도 같이 가야지만 이것이 공동체 성장이 서서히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최소한의 안정을 이루려는 노력과 비등하게 신자들의 영적 자산을 발굴하는 최대치 사목도 동반적으로 진척이 되어야 사목의 질적 향상이든 운영의 형편이든 점진적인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